하이로 윤재로입니다. 자, 오늘은 대구 국립과학관을 한번 와봤는데요. 오늘은 여기 전체로 쭉 보여주면서 만약에 여기 왔을 때 어떤 걸 제일 구경하면 먼저 구경하고 어떤 게 더 재밌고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가시죠. 딱 멈춰, 지금 멈춰. 가자, 가자, 가자.
이거
자, 표를 받고 왔는데요. 먼저 기본 이게 꼭 있어야 합니다. 아니면 못 들어가요. 그리고 이 팔찌, 이거는 이렇게 여기 끈적이가 있거든요. 여기를 떼서 이렇게 그냥 팔찌처럼 붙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관람하는 곳으로 넘어가죠. 레디. 여기는 지금 온가족 과학체험교실이 있는 상태인데, 여기는 우리가 따로 뭐 결제도 해야 되고 그런 좀 시간이 부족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생명의 진화관, 먼저 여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들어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식물 관심 있는 사람 없죠 거의? 자, 그럼 식물은 건너뛰고 신기한 것들 식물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뿔고사리, 대부분 뭐 공룡 영화에서 나오는 나뭇잎인데, 왜 애기들이 공룡 좋아하는 애들이 이거 무조건 계속 몇 분 동안 쳐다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애기 5세 이상부터는 공룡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이거를 집중해서 봐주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 청둥오리. 이게 진짜 원래 살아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죽은 거를 이렇게 딱 해놓은 거예요. 눈알만 교체하고. 그 다음 중대백로. 얘가 지금 백로도 종류가 있는데 얘가 중간 사이즈 중대백로. 그래서 자, 그 다음 넘어가시죠. 자, 이건 뻐꾸기 엄청 흔하죠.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건 설명은 건너뛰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말매미와 푸른 큰수리 팔랑나비 넓적 배사마귀. 지난 100년간 지구의 기온은 평균 0.74도 상승한 데 비해 한반도 기온은 약 1.5도 상승했어서 지구온난화는 개화기, 창세이동, 산란 등 생물 계절에 큰 혼란을 초래하며 생물과 다양한 성과 생물들의 분포, 범위 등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 넘어갈게요.
이게 지금 공룡 화석입니다. 여기 엄청 커서 잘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보여드리면 진짜 공룡인데, 여기가 지금 공룡 좋아하는 사람들 또는 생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해드립니다. 여기도 여러 가지 화석이 있는데 이건 좀 그래서 건너뛰고, 예, 전방이 물범. 근데 얘가 지금 수컷? 수컷이고요. 암컷일 텐데 얘가 지금 그 색깔이 다르잖아요. 살짝 그리고 크기도 다르고 얘 배가 살짝 더 튀어나온 애가 수컷, 더 얇은 애가 암컷입니다. 자, 그 다음 해양어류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. 자, 첫 번째, 이게 지금 크죠? 모모라는 물고기인데 얘가 되게 좀 엄청 커서 낚시할 때 잡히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해요. 그 다음 별상어인데 여기 하얀색 있죠? 얘 마치 별 같다 그래서 지어진 이름입니다. 그 다음 이게 장어. 이게 장어니까 이건 뭐 그다지 설명할 건 없습니다. 위로 넘어가죠. 이게 지금 용치 놀래기인데 얘가 되게 미니미니해가지고 되게 귀여워요, 사이즈가. 이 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꼭 보여드리고 싶은 어류가 있습니다. 여기 어디 줄참치 보이시죠? 저 줄참치가 그 되게 흔한 물고기래요. 대구에서는 아닌가 어디 지역에서 엄청 흔하다는데 이게 어떤 지역에 가보시면 이 줄참치도 먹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죠.